너 친구가 너 갖다 주라고 떡을 줬어. 너 친구 있지? 너 친구 한 명밖에 없잖아. 맛 좀 볼래? <laughs> 안 먹어? 아, 뭐 안 먹는 척 하는 거네. <laughs> 먹네. <laughs> 응, 먹어. 응. 잘라달라고? 너 이빨 날카롭잖아. 큰 거 먹을래? 작은 거 먹을래? 아, 왜 먹? <laughs> 뭐야, 이 사기꾼 아니야? <laughs> 야, 너 안 먹는 척 했잖아. 아, 언니 장난칠까봐 안 먹는 척 한 거네? 안 돼, 작은 거 먹어. 사기꾼이네, 완전. <laughs> 오, 관심 없는 척해. 자, 안 먹어? 언니 먹는다 그러면? 알았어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관심 없는 척을 하지? <laughs> 맛있어? 친구가 너 먹으라고 줬어. <laughs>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 <laughs> 다 먹었어. 나머지는 언니가 떡 구워준 수고비로 언니가 좀 먹어. 봐봐. 떡을 얻은 건 도미지만 언니가 떡 운반해줬지? 그리고 떡 구워줬지? 그리고 식혀줬지? 그리고 도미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잘라줬지? 맞지? 나머지는 언니가 먹는다. 먹을 거면 대답해. 크게! 먹을 거야? 어, 떡 먹을 거야. 오, 먹을 거야? 크게! 오. <laughs> 아, 아, 야, 그렇게 크게 먹으면 어떡해. 어머. <laughs> 야, 네가 어른이야? 먹을 거야? 씩씩하게. <laughs> 씩씩하게 대답해, 이놈아.
다 먹었다. 떡 얻어와서 고마워. 잘 먹었어, 도미야.